나이가 들고 노안이 오니 작은 글씨가 안 보여서 돋보기 끼시죠. 그런데 돋보기를 다른 안경들처럼 매일 착용하고 있을 수도 없고 글자가 안 보일 때마다 꼈다 벗었다 하려니 너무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노안이 와서 돋보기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한참 이렇게 끼고 있으면 귀 뒤도 아프고 코도 눌러져서 불편하고 이거 영 거슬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네요. 돋보기 없어도 수술 안 해도 노안을 효과적으로 개선해주는 안약이 나온다고 해서 급하게 알려드려요. 그리고 안약도 중요하지만 집에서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 노안에 좋은 눈 운동과 음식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돋보기가 없어도 가까운 글씨 또렷하게 보이게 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노안은 나이가 들면서 물체에 초점을 맞추는 능력이 떨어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건 질병이 아니라 수정체의 노화에 따른 장애 현상이라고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수정체는 멀리 있는 걸 볼 때는 동공을 키웠다가 가까이 있는 걸 볼 때는 줄여주면서 초점을 맞추는 곳인데, 사람이 나이가 들면 이것 또한 함께 나이 들어 버려요. 슬프고로. 젊은 사람들처럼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를 빨리빨리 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멀리 보다가 가까운 글씨를 보려고 할 때 흐리게 보이고 잘 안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동공 조절을 부드럽게 수축시켜서 동공이 이 밀리미터 아래로 작게 줄어들게 만들어 가지고 가까운 거리를 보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안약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 최근 미국 식품의약국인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제품은 올해 십일월경으로 예정되어 있지만 회사 측에서는 시월부터 샘플 공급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 안약은 렌즈 테라퓨틱스의 비즈라는 제품으로 말이 좀 어렵지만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런 안약이 나온다더라만 알고 계셔도 되세요. 비즈는 노안을 효과적으로 개선하는 아세클리딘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라는 것도 아 그냥 그런 제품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성분이나 회사나 어려운 건 필요 없고 효과만 좋으면 장땡이니까요. 처음에는 하루 한 번만 점안하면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한쪽 눈에 이 분 간격으로 두 번을 넣으면 최대 열 시간 동안 가까운 거리의 흐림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우리 돋보기 버려 일단 지금은 아닙니다. 안약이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되면 그때 버리는 걸로. 그리고 이 점안액은 초점을 맞추는 눈 근육에 영향을 크게 주지 않아서 멀리 볼 때 흐려진다거나 보이지 않는 현상도 없다고 하네요. 예전에도 비슷한 안약이 나온 적이 있기는 한데 눈썹이 무겁다거나 유리체 망막에 문제가 생기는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나오는 안약은 아세클리딘, 즉 녹내장과 노안 치료에 사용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큰 부작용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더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부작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이 세상에 부작용 하나도 없는 약은 존재하기 어렵죠. 그럼 얼마나 최소화하느냐의 문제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다만 망막 열공 또는 망막 박리에 대한 경고 문구가 있어서 신경 쓰일 수도 있는데, 이런 현상은 눈에 넣는 모든 안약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알려진 위험성이고요. 총 사백육십육 명을 대상으로 하루 한 번 점안하는 방식으로 임상실험이 진행되었고, 약을 넣고 나서 삼십 분 안에 효과가 나타났고 이 효과가 최대 열 시간 동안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또 육 개월 동안 길게 사용해도 눈에 대한 안정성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미 확인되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우리나라 가천대 길병원 안과 전문의 신명인 교수는 사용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아세클리딘이라는 약은 눈에 넣으면 동공이 작아지는 약입니다. 그래서 밤에 길을 걸을 때 잘 안 보인다든지 불빛이 번져 보인다든지 눈앞이 좁아 보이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래 자주 쓰면 눈이 약에 익숙해져서 예전만큼 효과가 안 나온다거나 눈동자가 잘 움직이지 않는 변화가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녹내장이나 망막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서 사용해야 해요. 이 약이 오래 써도 안전한지 정말 효과가 있는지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아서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당분간은 의료진과 상담을 꾸준히 하시면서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약 나올 때만 눈 빠지게 기다려야 할까요? 그럴 리가예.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노안을 보완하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리고 의외로 일회용 인공눈물 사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생활에서 잘 몰랐던 눈 관리 그리고 인공눈물 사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눈을 건조하지 않게 하는 건데 인공눈물을 수시로 점안해 주는 게 첫 번째거든요. 어떤 분들은 눈물이 스스로 나오게 해야지 인공눈물 자꾸 넣으면 그거에 의존하게 돼서 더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시는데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안과를 칠 년 넘게 다녔습니다. 물론 의사는 아니지만 상담사로 일을 해서 이 부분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인공눈물은 자주자주 넣을수록 눈에 좋아요. 여러분, 세수하고 얼굴에 로션 바르시죠? 왜 바르세요? 그냥 얼굴에서 로션 성분 나오게 놔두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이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이 건조해지지 않게 로션을 발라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많이 건조하면 일회용짜리 한두 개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보통은 하루 한 개 정도만 사용해도 충분해요. 어떤 분은 많이 건조하다고 하루에 일곱 개, 여덟 개 넣으시던데 인공눈물을 많이 넣는다고 눈이 다 흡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 하루 한두 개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인공눈물은 다회용, 즉 큰 병에 있는 걸 계속 사용하는 것보다 일회용으로 나온 게 더 위생적입니다. 일회용도 한 번만 넣고 버리는 게 아니고 인공눈물 윗부분을 따면 이게 뚜껑 역할을 하거든요. 이걸 다시 닫아두고 하루에 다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일 이 안약이 남았다면 그건 버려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두 번째는 눈을 자주 깜빡이는 거예요. 사람은 뭔가를 집중해서 보면 눈을 깜빡이지 않아요. 모르셨죠? 자신도 모르게 그러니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눈물 분비가 되지 않고 눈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뭔가를 보실 때, 특히 티비나 유튜브 보실 때 의식적으로라도 눈을 자주 깜빡이셔야 합니다. 아니면 눈을 삼십 초 정도 감고 계셔도 좋으세요. 이거 정말 쉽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 드시죠? 그런데요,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분명 큽니다. 제 말 믿고 한번 해보세요. 꼭이요. 그리고 또 하나, 하루 두세 번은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번갈아 보기입니다. 책이나 핸드폰 같은 가까운 글씨를 십 초간 보고 다음 창밖처럼 먼 곳을 십 초간 바라봅니다. 이걸 대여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눈의 근육이 풀리면서 초점 맞추는 데 도움이 되세요. 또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뒤 살짝 감은 두 눈두덩이 위에 올려주세요.
피로가 풀리고 눈 주변 혈액순환이 잘 돼서 개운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물론 눈에 하는 찜질기도 있지만 귀찮아서 저는 잘 안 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나의 체온으로 이렇게 하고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침침한 눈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요. 음식도 무시 못하죠. 당근, 블루베리, 시금치처럼 눈에 좋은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 그리고 연어, 고등어처럼 오메가쓰리가 많은 생선은 눈 건조함을 줄이고 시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삶은 달걀 노른자 하나씩 먹는 것도 황반변성에 좋습니다. 이런 생활 습관을 안약과 함께 병행하시면 돋보기 없는 생활이 조금 더 빨리 다가올 수 있습니다. 획기적인 노안치료 안약이 나오기 전 여러분은 저와 함께 일상생활에서 도움을 받다가 안약이 판매되면 안약과 함께 병행해 보자고요. 그럼 효과가 두 배? 아니 열 배 이상으로 나타나실 거예요. 안약 가격도 막 터무니없이 비싸지 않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세상이 참 좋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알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이 받는 혜택을 나는 못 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시니어 준비생은 이런 도움되는 정보들을 여러분이 놓치지 않도록 꾸준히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저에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버릴까요?